추운데 왜 나와 있어? 어, 추운데. 아유, 추운데 기다렸어? 아유, 맘마 먹자. 가서 맘마 먹자. 추워. <laughs> 아유, 추워.
가을 햇살 살며시
귀 좀 만져보자. 귀 좀 만져봐. 얼마나 차가운가 보게.
감은 고양이
나온 지 얼마나 됐나? 어, 그래도 귀가 괜찮네. 나온 지 얼마 안 됐구나. <laughs> 아이고, 다 나왔네.
마다 춤추는 빛의
<laughs> 맘마 줄게, 나 맘마 줄게. 싸우지 마.
우린 잿빛 속에 숨겨진
<laughs> 아이, 이뻐. 에이, 싸우면 안 되지. 가자. <laughs> 이렇게 좋아?
고양이야 너는
가자, 가자. 아유, 그래도 귀가 완전 차갑진 않네. 가자. 가, 가. 어이구, 어이구.
세상 걱정 모두 잊은 이 순간
설탕이. <laughs> 설탕이. <laughs> 아우, 추워.
따뜻한 햇살 품고 쉬어가 낙엽처럼 가볍게 떠다니.
맘마 줄게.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아유, 오늘 배가 많이 고픈가 보네. 세상에 순서도 안 지키고, 응? 밥 달라고 막 대들고. 얼른 먹어. 설탕이 얼른 먹어.
음,
많이 먹어라. 왜 이렇게 밥 먹는 게 시원찮아?
바람은 살며시 속삭이는데
응? 언니들은 밥 먹느라고 난린데. 자,
그 속에서 네가 듣는 건 뭘까?
앉아서 먹어. 엉덩이 들지 말고.
크림빛 섞인 오렌지
아우, 날씨가 쌀쌀하다, 쌀쌀해.
너의 세계는 참 조용하구나.
밥 많이 먹어라.
고양이야 너는 아마 몰라
먹었어? 청이야, 다 먹었니?
너의 평화가 내게 준 위로 햇살이 만든 너의 그림자
<laughs> 음, 청이 다 먹었어? 음. <laughs>
나를 따라오는 고요한 울림.
아줌마한테 비빌라고. 그만 비벼.
고양이야 너는 알고 있니 세상 걱정 모두 잊은 이 순간
<laughs> 호동아, 호동이 눈물 좀 닦을까? 응?
따뜻한
청이는 닦으려고 그랬더니 세상에 그 난리를 치고.
쉬어가 낙엽처럼 가볍게 떠다니는
추워서 큰일이네. 응? 어떡하니, 추워서. 왜? <laughs> 뭐하니? 청이야, 뭐해? 아줌마 거기 물 좀 채워줄까? 얼른 먹어. 아유, 물 다 먹었어?
아유, 이뻐.
고양이의 노래 꼴꼴꼴 졸음 속에 스며드는 그르르
물도 잘 먹고 밥도 잘 먹고 잘 지내.
치유의 바람 흐르르르 애교로 다가오는
간다. 아줌마는 다른 애들이 많이 기다려서 얼른 가봐야 돼. 날이 쌀쌀해서. 아줌마 갈게.
흐르르
아줌마 저 위에까지만 데려다 줄 거야? 어디까지 데려? <laughs> 아니야? <laughs> 안 데려다 줄 거야?
행복해져 고양이의 골골송
치즈는 밥 먹고 어디 갔니? 안 보이네?
불안 속에
가버렸네, 밥 먹고.
야옹하며 속삭이는 소리 대답 없을 사랑스러워 고양이는 언제나 내 곁에
아이, 이뻐. 아이고, 이쁘게 잘 걷네. 이제 오지 마. 추워. 여기 바람 많이 불어. 아줌마 갈게. <laughs> 잘 지내. 아유, 추운데. 왕언니 추운데 거기서 그렇게 기다리는 거야?
있으면 행복해져 고양이의 골골송
아이고, 추워. 아, 맘마 줄게. 아유, 아줌마 거기서 기다렸어?
작은 심장 두근두근 그 속에 담긴 따뜻한
<laughs> 아줌마 어디서 오나 기다렸어? <laughs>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응.
골골 소리 속에 녹아 우리 마음 하나 되어
응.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너는 약 먹고 많이 좋아졌는데 노랭이가 아줌마가 오늘 약을 잘 먹여야 되는데, 응? 아줌마 몇 번 시도해가지고 못 먹였어 계속. 가자. 얼른 먹어. 노랭이가 왜 안 오니? 노랭이 오늘 약 좀 먹이려고 그랬더니 어, 약 먹이기가 너무 힘들어서 노랭이는. 얼른 먹어. 밥 많이 먹어야 돼, 아가. 오늘은 너밖에 없네. 밥 다 먹었어? <laughs> 오늘은 노랭이 안 올래나 보다. 훈누나. 아유, 이뻐. 아, 이뻐. 맘마 먹자, 맘마. 이리 와, 맘마 먹게. 너 없는 줄 알았어. 불러도 안 나오길래. 맘마 줄게. 아, 해가 나는데 춥다. <laughs> 맘마 줄게. 알았어, 알았어. 먹어.
가을 햇살 부드럽게 내려와 고양이 눈 감고 꿈을 꿔
아유, 추워서 큰일이네. 친구랑 같이 있으면 따뜻한데 왜 혼자 있어? 응?
오렌지빛 털 그림처럼 부드러워.
친구랑 같이 있어.
세상 걱정은 바람에 흩어져.
아, 해가 나서 다행이다.
고양이는 알아요, 이 순간의 평화, 햇살 속에 숨겨진 작은 기적을 낙엽처럼 가볍게 흘러가는 시간, 우린 함께 있어요.
응? 어, 점점 해가 늦게 떠서 큰일이네. 응? 추워서. 많이 먹어야 돼. 눈누나 많이 먹어. 물도 먹어.
이 따스한
다 먹었나 보네.
가을
더 먹어. 응? 더 먹어.
살랑이는 바람 귓가에 속삭여 낙엽 사이로 빛나는 작은 별, 고양이 발걸음 조용히 다가와 그림자마저 따스하게 춤춰요.
맘마 더 먹어, 아가. 응? 맘마 더 먹어. 아, 추워. 추워서 어떡하니? 응? 추워서 어떡해. 에이, 어이, <laughs> 아이고. <laughs> 아유.
모든 게 멈춘 듯 시간이 잊혀진 곳, 고양이와 햇살 그 사이에 나도 귓가엔 고요만 마음엔 가득 찬 이 순간이 영원히 멈출 수 있다면.
눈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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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눈이. <laughs> 귀여워. 옷 정리 잘하고 있어. 아줌마 갈게. 추워, 얼른 들어가.
고양이는 알아요, 이 순간의 평화, 햇살 속에 숨겨진 작은 기적을 낙엽처럼 가볍게 흘러가는 시간, 우린 함께 있어요.
눈누나. 아, 이뻐. 어, 저기 애들 너네 밥 주고 너무 안 치우고 갔다. 세상에 저렇게 너질러 놓고.
이 따스한
아유, 이뻐하면 뭐해. 저렇게 쓰레기를 다 버리고 가는데.
가을.
<laughs> 맘마 먹을까? 두시가? 두식이 맘마 먹을래? <laughs> 아이고, 같이 있었구나, 둘째도. 야, 얼른 와. 아이고, 이뻐. <laughs> 너 뭐 하는 거야? <laughs> 같이 있었어? 아, 진짜 너네 밥을 주면 뭐하니.
햇살이 나른히 내려오네.
저렇게 지저분하게 해주고 가는데. 비닐 장갑까지 다 버리고 왔네.
창가에 고양이 꿈을 꾸네.
진짜. <laughs>
부드러운 빛에 몸을 맡기고 조용히 숨결을
아유, 누가 그래도 맛있는 거 줬네. 근데 치우고 가면 더 좋을 텐데.
가자, 맘마 먹게. 일로 와.
따스한 가을 속에
<laughs> 아이, 두시가. 두시가, 너 진짜 그럴 거야, 너? 저리 안 가?
고양이는 잠들어 잔잔한 행복 품고
왜 호, 저기 호수한테 왜 그래? 추워서 나, 나왔구나. 추, 아니, 추워서가 아니고 배고파서.
꿈결 속에 머물러.
그래도 앞에까지 나왔네. 야, 너 왜 이렇게 겁을 먹었어? 아줌마 밥 잘 먹더니. 얼른 먹어. 호수 냅두고 밥이나 먹어. 뭔 일 있었니? 왜 이렇게 겁을 먹었지? 두식이도 그렇고 둘째도 그렇고 호수도 그렇고.
나뭇잎 춤추는 그 그림자, 살며시 스치는 바람의 노래, 그 순간에 멈춘 시간처럼 평온한 세상이 펼쳐지네.
아줌마 바스락 소리만 나도 그냥 난리네. 안 그랬었는데 왜 그러지? 뭔 일 있었지? 밤에. 둘째는 아줌마 전혀 안 무서워하는데 계속 무서워하네? 어, 둘째야, 밥 더 갖다 줄게. 아, 잘 먹는다.
따스한 가을 속에
잘 먹어서 예쁘네. 호수야, 많이 먹어.
고양이는 잠들어 잔잔한 행복 품고
둘째가 엄청 무서워하네. 왜 그러냐? 뭔 일 있었나?
꿈결 속에 머물러.
얼른 먹어, 둘째. 얼른 먹어. 그래서 아줌마가 불러도 안 내려왔구나. 그러니까 두식이도 왜 이렇게 놀래? 아줌마 옆에까지 오더니 아주 놀래가지고. 해가 뜨니까 좀 따뜻해질 거야. 아, 춥긴 춥다. 둘째야, 밤새 무슨 일 있었어?
빛은 담요처럼
왜 이렇게 겁을 많이 먹어? 어? 왜 그래?
포근히 감싸주고
잘 지내. 조심해서 지내. 둘째야, 추운데, 아니 둘째래네.
고양이의
호수야, 추운데 잘 지내.
작은 우주 같아.
응? 둘째 언니랑 잘 붙어 다녀.
따스한 가을 속에 고양이는
아, 이뻐. 진짜 이쁘게 생겼어. 너 호수한테 왜 이렇게 관심이 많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 가지 마.
잔잔한 행복 품고
호수 도망갔어. 호수야, 도망가. <laughs>
꿈결 속에 머물러.
아, 겨울이야. 겨울이 얼른 와. <laughs> 겨울아, 크리미는? 크리미는 어딨니? 크림아, 크림아. 어이야. 음, 어디 봐봐. 귀 좀 만져보자. 귀 좀 만져보자. 어, 귀 따뜻하네. 그래도 잘 잤네, 어디서. 어이, 그래, 알았어, 알았어.
내 꿈을 꾸는 고양이,
<laughs> 아유, 추워.
잠자는 시간이 더 긴 고양이,
맘마 먹으러 가자. 크리미, 크리미 찾자, 크리미. 어, 크리미 찾자.
모습도 사랑스러운 고양이, 세상 모든 평화 품은 고양이, 하품할 때나 스트레칭할 때도 가장 사랑스러운 고양이, 작은 소리에도 귀가 쫑긋쫑긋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크리미가 올 때가 됐는데. 가자, 가자. 우리 올라가자. 아우, 추워. 눕지 마. 추워. 여기 바닥 차가워. 일어나. 일어나. 가자. 크림아, 가자. 가, 가, 가. 아줌마 먼저 간다. <laughs>
고양이.
아이고, 뛰어오는 거 봐.
햇살 아래 나른한 고양이,
어디 있었어? 야, 넌 아줌마 다리 사이를. <laughs>
구름 같은 몸짓의 고양이, 창가에서 세상을 바라보며 느긋하게 시간을 보내는 고양이, 하품할 때나 스트레칭할 때도 가장 사랑스러운 고양이, 작은 소리에도 귀가 쫑긋쫑긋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고양이.
아우, 좋아. 아우, 좋아라. <laughs> 밥 먹자. 얼른 먹어. 아우, 추워. 얼른 먹어라. 호두야, 너 좀 많이 먹어. 아유, 귀가 아팠다가 나와가지고. 얼른 먹어.
어둠 속에서도 반짝이는 눈빛 신비로움 가득한 고양이,
이뻐라. 크림이.
부드러운 발걸음 조용한 숨소리
<laughs> 뭘 열심히 이렇게 뜯어.
마음까지 녹이는 고양이, 하품할 때나 스트레칭할 때도 가장 사랑스러운 고양이, 작은 소리도 귀가 쫑긋쫑긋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고양이.
응? 호두야. 호두. 밥 많이 먹었어? <laughs> 호두들 냅둬라, 크림아. 응? 호두 어디 가게? 햇빛 찾아서 가. 여기 너무 춥다. 아휴, 추위를 어떻게 지내니? 잘 지내고 있어. 아줌마 간다.
바람 속에 춤추는 잎사귀처럼 햇살 아래 나른한 몸짓 고양이야, 너는 지금 어디로 가니?
크림아, 넌 다 먹은 거잖아. 또 왜 다 먹고 그래? 뭐야?
날아다니니 별빛 사이 숨바꼭질하니 말해줘 고양이야 네 비밀의 이야기.
잘 묻어. 냄새 안 나게. 이제 추우니까 여기 자전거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없네.
따스한 빛이 너를 감싸안고 구름 위에 누운 듯 편안해.
운동하는 사람도 없고.
고양이야 내 눈은 무엇을 보니?
또 왜 갔다 왜 도, 다시 와? 어? 이리 와. <laughs> 아이, 귀여워. 이리 와, 호두야. 호두, 어디가? 갔다 또 오겠지 뭐.
혹시 바다의 끝을 봤니?
<laughs> 다 밥 다 먹었어?
아니면 달 위를 걸었니?
응? 다 먹었네.
너의 꿈은 나를 따라오라 속삭이네.
겨울이라 크림이 밥 다 먹었니? <laughs> 귀여워. 춥다. 엄청 춥네.
꿈속을 날아다니니 별빛 사이 숨바꼭질하니 말해줘 고양이야 네 비밀의 이야기.
호두는 어디로 간 거야? 추운데. 밥 다 먹었네. 아줌마 이제 갈게.
따스한 빛이 너를 감싸안고 구름 위에 누운 듯 편안해.
아, 잘 지내? 얘네들이 너무 추우니까, 어? 갑자기 너무 추우니까 정신이 없지, 너네도.
고양이야 내 눈은.